안녕하세요, 타로하늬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앞으로 나는 그 사람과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 관계의 흐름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어요. 어, 일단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이 타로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나랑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은 꼭 감안해 주시고 좋은 것만 듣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카드 먼저 뽑아볼게요. 네, 오늘 일부터 사까지 카드를 준비해 보았고요. 여기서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돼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고르기 어려운 분들은 위에 숫자 보고 골라주시면 돼요. 네, 먼저 일 번 뽑으신 분들 리딩부터 볼게요. 네, 일단 일 번 뽑으신 분들은요, 어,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자체가 약간 좀 성향 자체가, 음, 이 관계에 대해서 좀 기대하는 부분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 관계에서 내가 좀 믿었던 부분도 있고 신뢰했던 부분도 있고 약간 내가 이 관계를 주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도 있었다고 보여져요. 근데 어, 지금은 약간 우리 여러분들 뜻대로 이 관계가 흘러간다라는 게 보여지지가 않고, 어, 관계가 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아서 조금 고민이 많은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음, 근데 그러면서도 우리 여러분들은 상대에게 내 의사, 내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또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상대분의 현재 상태는 약간 여러분들에 대해서 뭔가 불만은 있기는 하지만 그게 그렇게 나쁜 마음은 아니라고 해요. 불만은 있긴 하지만 언제든 얘기를 해서 풀고 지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조금 신뢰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로서 보면은, 어, 서로가 약간 좀 솔직하지 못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솔직하게 나는 뭘 원하고 뭘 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 좀 이 관계 어떻게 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선 서로가, 어, 얘기하지 않고 자기의 마음을 감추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음, 조금, 음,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상대방분도 여러분들을 믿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도 그 말에 대해서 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상대랑 그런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상대의 그런 생각이나 말투, 행동 같은 게 사실 좀 속을 들여다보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좀 서로가, 음, 속마음을 감추고 있다 이렇게 좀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의 현재 좀 문제점이라고 좀 보면은 너무 서로가, 음, 마음을 좀 이렇게 확실하게, 어, 좀 분명하게 이렇게 좀 못 정하고 있는 느낌이 커요. 음, 좀 불필요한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요. 어, 사실은 조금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금방 풀릴 수 있는 관계인데, 어, 약간 서로가 자꾸 사이드로 빠지다 보니까 이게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게 조금 어려워 보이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서로가, 어, 너무 상처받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 좀 솔직해지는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로가 속마음을 숨기고 있다가 한 번에 말하는 부분이고, 어, 서로에게 좀 불만이 있거나 좀 원하지 않은 부분들을 얘기를 하면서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그치만 그런 상처들이, 어, 제가 보기에는 오기는 오겠지만 그게 서로를 위한, 어, 돈독해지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두 분의 가까운 미래를 좀 살펴보면은 만날 수는 있어요. 만날 수는 있기는 한데요. 이게 약간 좀 따뜻하게, 온화하게, 안정적이게 이런 느낌보다는 서로가 약간 좀 간을 보면서 만나는 느낌들이 크게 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사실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어, 서로가 조금 간보면서 만나고 약간 좀 느린 속도로 좀 진행되는 관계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최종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어, 다소 좋지 않은 결과로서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더 솔직해지고 상대를 내 의도대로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면 어, 조금 더 이 관계가, 어, 더 발전될 수 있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약간 서로가 뭔가 숙이고 서로가 좀 속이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어, 좀 더딘 느낌이 있지만 어, 조금 더 솔직하게 이야기를 한다면 이 관계의 해결의 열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일단 현재로서 이렇게 흘러가게 된다면 되게 더딘 속도로 관계가 진행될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조금, 어, 끝맺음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냥 한두 번 만나고 끝날 수 있는 느낌? 그렇기 때문에 꼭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네, 다음은 이 번 분들 리딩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은요, 어, 현재 내 상태를 보면은 되게 반복되는 일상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답답해 보이고요. 좀 무료하다, 뭐 심심하다 이런 느낌이 좀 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해서 나는 좀 변화를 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딱 우리 여러분들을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좀 속 시원한 느낌보단 답답하다, 심심하다 약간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 분 마음을 보면은요, 되게, 어, 뭐랄까요? 이분도 마음이 답답하대요. 그래서 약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게 많다라고 보여지기도 하고요. 음, 뭔가 이 관계를 회복을 하고 싶은데, 어, 회복을 하고 싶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싶은데 또 막상 노력을 하자니 힘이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좀 이 관계를 이 상대방 분을 전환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커요.
근데 이게 막 헤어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그냥 이 관계를 빨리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커요. 그래서 두 분의 현재를 딱 봤을 때는, 음, 딱 느낌이, 어, 재미가 없다, 지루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딱 봤을 때는. 근데, 어, 이 관계 자체는 서로가 되게 신뢰가 바탕이거든요. 음, 너무 신뢰가 바탕이기도 하고 정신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게 작용해서 서로가 되게, 어, 마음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음, 약간 이 사람이랑 있으면 너무 편하고 좋은데, 어, 너무 지루하다, 뭐 심심하다, 약간 재미없다, 약간 이런 마음이라서 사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사람이 싫지는 않지만 어, 좀 답답하기 때문에, 어, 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좀 그런 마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혼란스럽기도 하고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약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두 분이, 어, 둘 사이에 이런 문제들, 뭔가 답답하고 지루한 문제들을 괜히 또 이야기해서 입 밖으로 좀 꺼내면 또 관계가 나빠지거나 아니면은, 어, 더 안 좋아지거나, 어, 이런 식으로 약간 문제가 더 커질 것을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서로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음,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황을. 그렇기 때문에, 어, 두 분은 제가 보기에는, 음, 이 관계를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어, 상대방분 둘 중에 한 분이 먼저 지쳐서 화를 내기 전에 결정을 뭔가 확 내려버리기 전에 뭔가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꺼내는 게 저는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상대방분은 지금 말하고 싶고 전환하고 싶은 마음은 굉장히 굴뚝 같은데 그거를 말하는 힘이 지금은 좀 없는 상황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 좀 확실하게 좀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이게 절대 감정적인 싸움으로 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감정적인 싸움이 되지 않게끔 조금 더 논리적으로, 좀 객관적으로 좀 사건을 보고 뭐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두 분의 가까운 미래를 봤을 때는 서로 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되게 빠르게, 어, 이 관계가, 어, 보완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커요. 두 분 자체에 되게 신뢰가 바탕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서로 뭔가 빠르게 아, 그랬구나 이해하면서 그거를 좀 고치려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되게 좋은, 웃긴 거는 먼 미래를 딱 봤을 때는, 어, 서로가 되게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어, 뭔가 조금 더 색다른 경험들을 한다라는 게 보여요. 두 분이 서로 깊은 얘기도 많이 했었고 이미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볍게 만들, 가볍게 만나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해 보여요. 아마 그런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주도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얘기를 안 해도 상대방이 한번 또 이렇게 화를 낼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관계가 깨지기 위함의 화가 아니라 이 관계를 돌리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는, 어, 그분의 표현 자체도 긍정으로 받아들이시고 두 분의 현재의 이 지루함, 어, 무료함을 좀 바꿔나갈 수 있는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네, 다음은 삼 번 분들 리딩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은요, 어, 현재 우리 여러분들의, 어, 현재 상태를 좀 봤을 때는 음, 뭔가 참고 있는 느낌도 굉장히 크고요. 좀 인내하고 있고, 어, 좀 상대방 분을 좀 지켜보고 있는 느낌들이 좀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 여러분들도 보면 사실 뭐 상대방 분에게 올인하는 느낌보다는 사실 주변에 다른 이성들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꼭 이 사람만 보고 딱 지켜보고 있고 뭐 기다리고 있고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음, 너는 어떻고 너는 어떻고 넌 어떻고 음, 내가 생각한 기준은 이 정도인데 어, 그건 누가 부합하고 있지? 약간 이렇게 좀 계산하는 모습들 이런 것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분도 사실 여러분들과 좀 비슷한 부분이 많다라고 하거든요. 음, 상대방분이 사실 좀 보면은, 어, 계산을 하고 행동하는 분이에요. 그렇게 막 적극적인 사람도 아닌 것 같고요. 뭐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표현을 잘 안 하고 티를 안 내고, 어, 약간 상대방 행동 보고 간 보고 행동하는 분이다 보니까 어, 사실 좀 속내 자체가 막 순수하고 깨끗하기보다는 좀 까말 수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근데 뭐 상대방 분은 지금, 어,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누군가와도 그냥 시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해 보여요. 음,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데, 음, 내가 움직여서 누군가를 만나고는 싶은데, 어, 누굴 만나지? 약간 이런 느낌도 사실 좀 많이 보여지기는 해요. 그래서 현재 두 분을 봤을 때 저는 약간 막 서로 행복해서 막 만나고 막 사랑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서로가 좀 밀당하면서 서로 간보고 약간 눈치 싸움하고 약간 그런 게 많이 보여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도 상대방 분을 그렇게 막 백 퍼센트 만족하지 못하고 있고, 어, 좀 약간 제 아쉬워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두 분의 현재 문제점으로 좀 봤을 때는 서로 만족하지 못해가지고 괜히 막 다른 사람이 괜찮아 보이고 약간 그런 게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좀 그래요. 어, 서로가 이렇게 진중하게 이렇게 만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어, 그냥 한번 이렇게 가볍게 만나보다가 이 사람 아니니까 좀 말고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고요. 음, 그래서 두 분에게 딱 관계를 봤을 때 이 관계를 조금 더 좋게 가기 위해서는 현실을 좀 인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사람과 관계를 정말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 만나면 어떨지, 뭐 내가 답답하지 않을지, 내가 이 사람은 약간 내가 애살스럽게 해야 되거든요. 애살스럽게 하고 내가 막 잘해주고 해야 음, 나도 해볼까 하고 움직이는 스타일인데, 어, 내가 그렇게 해줄 수 있나? 그 정도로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하나? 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은 굳이 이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 되기 때문에 어, 이 관계 자체가 사실 그렇게 진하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두 분의 좀 가까운 미래를 봤을 때는 어, 약간 밀당이 이렇게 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저는 둘 중에 한 분은 좀 떠난다라고 보여지고요. 떠나고 나서 서로 약간 아쉬운 마음은 있어요. 어, 짧고 굵게 이렇게 불타게 있었던 그런 감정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좀 미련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음, 그걸로 인해서 조금 약간 시간이 더 지난다면은 한두 번 또 이렇게 만날 수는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막 지속적으로 꾸준히 오래 잘 만난다 이게 아니라 그냥 한두 번 만나고 말고 그냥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좀 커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잘 지내고 있는데 한 일 년에 한 번씩 이상한 ex friend들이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흔들어 놓다가 또 끝나고 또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뭐 이렇게 연락이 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약간 이 관계 자체가 그렇게 막 좋게 흘러가고 안정적인 관계로 가고 그런 느낌은 좀 약해 보이긴 해요. 네, 삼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다음은 사 번 분들 리딩 보도록 할게요. 네, 사 번 뽑으신 분들은요. 어, 약간 뭐랄까요? 음, 우리 여러분들 현재 마음 자체가 아, 좀, 좀 상대에 대해서 못 믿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저 사람 나한테 뭔가 목적이 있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 하는 좀 의심의 눈초리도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상대의 마음은 뭐 특별히 뭐 나쁘다, 좋다 이러기보다는 그냥 이 관계를 되게 즐겁게 가고 싶은 마음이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좀 즐겁게 지내고 싶은 마음들 이런 거, 이런 건데 현재 조금 두 분을 봤을 때는 음, 사실 정말 순수한 마음 자체들, 여러분들 마음과 상대의 마음 자체는 되게 순수하고 되게 서로를 끌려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서로를 되게 조심스럽게 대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어, 두 분이 좀 시작했을 때, 어, 관계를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이게 사실 좀 떳떳하고 되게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니고 그럴 관계가 아니라 좀 숨기거나 좀 말하지 않았거나 좀 이렇게 사람들에게 좀 감춰야 되는 그런 이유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치만 그런 상황 속에서 서로를 되게 끌려했고 서로를 되게 좋아했던 부분이 되게 큰데요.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사실 좀 문제점이라고 보여지는 건 좀 두려움과 의심이라고 해요. 서로를 되게 좋아하긴 하지만 뭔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두렵고 어, 상대에 대해서 조금 의심하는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이 두 분의 현재로서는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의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조금 더 신뢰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서로를 조금 더 믿고, 어, 지지해주고 정말 그 순수한 마음을 알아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어, 너무 이렇게 서로가 순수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조심스럽게 대하는데 어, 너무 주변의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모습이라서 저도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음, 그래서 두 분의 가까운 미래를 좀 봤을 때는 어, 처음에 다져나가는 게 사실 좀 힘들 것 같아요. 처음에 이런 시선들을 이겨내, 이겨내야 되고 상황을 극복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남들은 쉽게 쉽게 연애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좀 어렵게 연애를 하는 느낌이에요. 마음고생도 하고. 그치만 이 관계 자체가 시간이 걸릴수록, 시간이 갈수록 점점 관계가 완벽해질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주 먼 미래를 봤을 때 요렇게, 어, 사람들이 모두 환호하고 이 여자는 굉장히 신나 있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고 해요. 지금 주변의 시선과 뭐 주변의 환경들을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인데 지금 아주 마지막에 먼 미래를 봤을 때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환호하고 축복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 이런 힘든 상황, 조심스러운 상황들이 추후에는 분명히 극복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날이 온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어, 서로 믿고 의지하고 신뢰를 한다면 두 분의 그런 순수한 마음들로 인해서 충분히 잘 흘러갈 가능성이 높고요. 저는 아주 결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이런 힘든 시간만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 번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셔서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